안녕하십니까. 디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전과 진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멘델의 유전법칙, 예, 멘델의 유전법칙, 사람의 유전, 생물의 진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멘델의 유전법칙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멘델의 유전법칙과 관련된 개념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것들을 우리가 스피드 퀴즈를 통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활동지를, 학습지를 선생님 준비를 했어요. 예. 자, 먼저 1번. 생물이 가진 고유한 생김새와 특징. 뭐라 그래요? 생물이 가진 고유한 생김새와 특징. 형질이죠. 예, 생물이 가진 고유한 생김새와 특징, 형질이다. 그 다음 부모의 형질이, 부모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생김새와 특징이 자손에게 전해진 것. 뭐라 그럽니까? 부모의 형질이 자손에게 전해진다. 유전이죠. 유전. 예. 그러니까 멘델이 무엇을 재료로 유전 실험을 해가지고 유전학의 기초를 확립했나요? 멘델이, 그러니까 실험 대상, 예? 뭐죠? 알죠? 예. 완두. 예, 완두죠, 완두. 하나의 형질에 대해 서로 뚜렷하게 구별되는 형질. 예를 들면 완두씨 모양이 둥근 것과 주름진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두씨의 모양이 하나의 형질이죠. 거기에 대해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형질. 둥그냐 주름지냐. 이 둥근 것과 주름진 것이 뚜렷하게 구별되죠. 예, 요런 거. 요런 걸 뭐라고 하냐 이 말입니다. 요런 거를. 또 씨의 색깔이 황색인 것과 녹색인 것. 색깔이 뭐야? 씨의 색. 완두씨의 색. 이게 형질이야. 색깔. 근데 그것이 황색인 것도 있고 녹색인 것도 있지. 예. 그래서 여기 서로 뚜렷하게 구별이 되잖아. 황색, 녹색. 둥근 거, 주름진 거. 그런 형질 뭐라고 한다? 네 글자. 대립 형질이다. 대립 형질. 다음, 수술에서 만들어진 꽃가루가 같은 꽃에, 같은 꽃, 같은 꽃에 암술머리의 수분. 수분이 뭐야? 수분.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달라붙는 게 수분이야. 아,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달라붙는 게 수분이야. 그런데 같은 꽃에, 같은 꽃에. 예, 스스로 자, 같은 꽃, 자, 화, 수분이라 그래. 자화, 수분. 어떤 식물의 꽃가루가 같지 않아. 달라. 다른 꽃의 암술에 수분되는 거.
나 말고 다른 사람. 다른 건 뭐라 그래? 타. 타화. 다른 꽃. 수분이라고 합니다. 타화수분. 그 다음 한 꽃 안에 수술 또는 오화지 오화. 둘 중에 하나야. 어떤 꽃에는 수술만 있고 어떤 꽃에는 암술만 있는 꽃. 예를 들면 소나무가 그렇잖아요. 소나무. 소나무가 암꽃 수꽃이 있죠? 예, 그렇게 나눠져요. 그 암꽃이 그 나중에 이제 솔방울이 되지 않습니까? 이걸 뭐라 그래요? 요게 단성화라 그래. 단성화. 홑단자를 써요. 한 꽃 속에 수술과 암술이 모두 있어. 둘 다 있어. 둘 다. 양쪽 다 있어. 양성화라고 합니다. 멘델이 했던 그 완두는 양성화죠. 양성화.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물질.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물질. 이제 요 말을 멘델이 처음 썼는데, 이걸 이제 현대 유전학에서는 유전자라고 그래요. 유전자. 예, 유전자를 멘델은 뭐라고 그랬냐면, 예, 네 글자로 했어요. 유전. 네 글자로 유전인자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멘델의 유전인자는 유전자다라고 나중에 알게 됐죠. 다음 1900년경에 서턴, 이 생물학자가 생식세포 분열과 수정 과정을 관찰한 결과 염색체 이동이 멘델이 제시한 유전인자의 이동과 동일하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서턴은 이제 그 생식세포 분열하고 수정을 이렇게 관찰하다가 염색체가 움직이는 것이 멘델이 얘기한 유전인자의 이동과 같다. 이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서턴이 뭐라 했냐면 유전자가 염색체에 존재한다. 그러니까 염색체상에 유전자가 존재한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염색체에 유전자가 있다. 그래서 염색체설이라고 합니다. 서턴의 염색체설. 그 다음 모양과 크기가 같은 염색체. 모양 상자를 써요. 동, 같을 동자. 염색체. 상동염색체. 크기와 모양 같은 염색체. 우리 예전에 그 사람의 핵형 그 염색체 수 46개잖아요. 그래 1번부터 이렇게 번호를 쭉 붙였잖아요. 그 1번 염색체에 보면은 1번 염색체 두 개가 있잖아요. 염색체 두 개가 이렇게. 예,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이렇게 두 개가 두 개인데 요거하고 요거가 크기와 모양이 같아. 예, 그래서 무슨 염색체를 한다고? 상동염색체라고 하잖아. 상동염색체 1번. 2번도 마찬가지고. 다음 한 형질에 나타나는, 한 형질을 나타내는 두 유전자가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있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아까 여기 완두의 모양 있어요. 이 완두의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 여기 있다 칩시다. 여기. 예, 여기 있다 치면 요거는 이제 복제된 거니까 여기 있으면 여기도 똑같이 여기 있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완두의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있으면 그 상동염색체에 요 같은 위치에 여기에도 뭐가 있다고? 완두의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완두의 모양을 나타내는 한 형질, 완두의 모양이다. 유전자 여기에 있으면 여기에도 있다고. 그게 같은 위치에 있다고. 두 유전자, 요 한 유전자, 두 유전자, 요 두 유전자가 상동염색 같은 위치에 있는 거. 그 요때를 뭐라고 하냐면 무슨 유전자라고 하면 다섯 글자. 대립 유전자라고 합니다. 대립 유전자. 그 다음 겉으로 나타나는 형질. 겉으로 나타나. Expression. 표현형. 예. 예를 들면 둥글다, 완두가 둥글다, 완두가 주름지다, 뭐 꽃의 색깔이 흰색이다, 보라색이다, 뭐 이런 것들 있죠. 또는 완두가 뭐 황색이다, 뭐 녹색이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 이걸 뭐라고 한다고? 표현형. 그 다음 표현형을 결정하는 유전자를 알파벳으로 나타낸 거. 알파벳. 유전자형, 유전자형. 예를 들면은 보라색 꽃 유전자를 대문자 P, 흰색 꽃 유전자를 소문자 P라고 하면 이거를 large 대문자 PP, 대문자 P, 소문자 P, 소문자 PP, 뭐 large P, 뭐 작은 거를 이제 small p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나타내는 거. 요걸 뭐라고 한다고? 유전자형이라고 그래요. 유전자형. 예. 그 다음 두 개의 대립유전자. 요거죠, 요거. 요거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가 동일 같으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순종이라고 그래. 순종. 그래서 예를 들면 large P, large P, small p, small p. 요거를 만약에 요 두 대립유전자 여기에 보면 여기에 만약에 P 유전자가 있는 거지. P 유전자. 여기에도 P 유전자가 있어요. 예. 근데 이게 둘 다 large P, large P일 수도 있고 large P, small P일 수도 있고 small p, small P일 수도 있는 거지. 그때 large P, large P, small p, small p, large P, large P, small p, small P면 순종이라고 한다고. 그런데 다르면 하나가 large P, 하나가 small P면 다르지? 달라. 그럼 우리가 이걸 뭐라 그래? 다르면 하이브리드, 잡종이라고 그래. 잡종. 그럼 여러분들이 뭐 순종이 좋은 겁니까? 잡종이 좋은 거, 나쁜 겁니까? 이게 아닙니다. 좋고 나쁘게 개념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정한 거야, 우리가 개념을. 예. 대립유전자가 같으면 우리가 순종이라고 하자. 다르면 잡종이라고 하자. 이렇게 정한 거야. 순종이 좋고 잡종이 나쁘다. 뭐 이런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거꾸로도 아니고요. 예. 자, 그 다음.
순종인 두 부모 사이에서 나온 잡종 1대에서 나타난 형질. 조건이야, 조건. 부모가 둘 다 순종이어야 돼. 그럴 때 두 부모를 이제 교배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나오는 잡종 1대에서 나타나면 그 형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우성이라고 그래. 우성. 안 나타나면, 순종인 두 부모 사이에 나온 잡종 1대 나타나지 않으면 그거는 열성이라고 그래. 아, 그럼 선생님 우성임이 좋은 거고 열성이 나쁜 겁니까? 아니에요. 좋고 나쁜 개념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뭐 우등생, 열등생 이런 말 쓰는데 우리 생명과학에서는 그렇게 좋고 나쁘다는 개념으로 쓰지 않습니다. 예. 아, 이거를 조금 더 설명을 해야 되나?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걸 한번 봅시다. 자, 이 교과서에 이제 뭐, 그림인데요. 부모 어버이, 키 큰 완두가 있고 키 작은 완두가 있어요. 완두의 키는 하나의 형질이죠. 근데 이 키 큰 완두도 순종이야, 순종. 뭐 그래서 뭐 유전자형으로 쓰면은 알파벳 쓴다 그죠? 뭐 대문자 tall이라고 해서 대문자 TT라고 쓸 수 있겠죠. 예. 키 작은 거를 그러면 소문자 뭐 small TT 이렇게, 예? 이렇게 합시다. 예. 그리고 이걸 교배를 시켰어. 교배를 시키니까 이것도 순종이고 이것도 순종이죠. 그럼 이거 순종, 이거 순종끼리 교배를 시켰더니 그 자손이 이 잡종 1대에서 뭐만 나왔어? 키 큰 것만 나왔어. 키 작은 게 안 나왔어. 이게 안 나왔어. 키 큰 형질만 나왔다면 이 키 큰 형질을 뭐라고 하냐고. 그걸 뭐라고 하냐고. 그렇지. 그걸 뭐라고 하냐고. 잡종 1대에서 나타난 형질. 잡종 1대에서 나타난 게 뭐만 나타났어? 키 큰 것만 나타났어. 이 키 큰 형질이 뭐야? 이 키 큰 형질이 뭐야? 우성 형질인 거야. 우성. 그럼 키 작은 거 안 나타났지. 안 나타났으니까 이거 뭐라고 그래? 열성. 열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순종의 대립형질끼리 교배를 시켰을 때 잡종 1대에서 우성 형질만 나타난 현상을 멘델이 뭐라고 그랬냐면, 방금 봤지. 키 큰 거하고 키 작은 거를 교배를 시켰어. 교배를 시켰더니 키 큰 것만 나왔어. 그거만 나왔어. 그게 우성 형질만 나왔어. 그게 우성이야. 이걸 뭐라 그래? 멘델이 뭐라 그랬어? 무슨 법칙? 우열의 법칙. 우열의 법칙. 우열의 법칙이다. 다음. 한 쌍의 대립유전자가 분리되어 다음 때에 유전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생식세포 분열 공부했잖아요. 생식세포 분열 공부했을 때 이 상동염색체, 그 정자와 난자를 만들 때, 예? 아니면 꽃가루와 뭐 이제 수술 암술 꽃가루와 이제 그 난세포 만들어질 때 생식세포 분열 하잖아요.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떻게 됩니까? 생식세포 분열 때 감수 1분열 전기 이게 접합해가지고 이가염색 형성했다가 나눠지잖아요. 상동염색 분리. 이게 나눠지잖아. 이것도 하나의 생세포로, 이것도 하나의 생세포로 나눠지죠. 이거 분리된다 이 말이야. 나눠진다 이 말이야. 그 말이야, 그 말. 그러면 한 쌍의 대립유전자 맞잖아. 한 쌍. P, P. 한 쌍의 대립유전자 두 개니까. 한 쌍의 대립유전자가 분리되어 다음 때 유전되는 현상. 이걸 뭐라 그래? 뭔 법칙? 분리되니까. 말 그대로 분리의 법칙이다. 다음, 두 쌍 이상의 대립형질이 동시에 유전될 때, 예를 들면 완두의 모양하고 뭐 둥그냐 주름지냐, 색깔, 뭐 황색이냐 녹색이냐, 이 색깔이 두 쌍이죠. 요거 한 쌍, 요거 한 쌍의 대립형질이 동시에 유전될 때 각각의 대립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독립적으로 된다. 그러니까 모양은 모양대로 유전이 일어나고 색깔은 색깔대로 유전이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요게 만약에 완두의 모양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있는 염색체 한 쌍이야. 그런데 또 다른 염색체가 이렇게 있다고 쳐. 근데 이 염색체는 완두의 색깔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이렇게 있어. 뭐 여기 있다 칩시다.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 유전자와 이 유전자는, 즉 모양을 결정하는 유전자와 색깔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아. 얘는 얘대로 유전이 되고 얘는 얘대로 유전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생세포 분열하면 여기 이렇게 나눠주고 이것도 이렇게 나눠줘서 각각의 그냥 각각 생세포 들어가는 거야. 뭐 얘가 갑자기 여기에 들러붙는다든가 얘가 여기에 들러붙는다든가 그런 일이 없어. 그러면 그렇게 일어나면 이제 돌연변이가 되겠지. 자, 그렇게 유전이 일어난다 이 말이야. 독립적으로 유전이 일어난다. 그래서 뭐 독립, 독립, 독립. 무슨 법칙? 독립의 법칙이다. 다음, 두 유전자 사이에 우열관계가 분명하지 않아. 그 중간 형질이 나타나. 말 그대로 중간 형질이 나타나니까 중간 유전. 자, 예를 들면 분꽃 유전인데 흰색 꽃하고 붉은 꽃하고를 교배를 시켰어. 그러면 흰색과 붉은색을 교배를 시켰으면 우열의 법칙에 의하면 흰 꽃이 만약에 우성형질이면 흰 꽃인데 잡종 일대에서 흰 꽃만 나오겠죠. 예. 붉은 꽃은 안 나올 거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안 나오지 않고 잡종 일대에서 분홍이 나와. 분홍. 이거 섞은 것처럼. 그래서 중간 형질이 나타난다 이 말이야. 이걸 중간 유전이라고 해요. 이런 중간 유전이 일어날 때 이 두 유전자, 흰 꽃을 나타내는 유전자와 붉은 꽃을 나타내는 유전자 사이의 관계는 불완전한, 완전하지 않다 이 말이죠. 불완전한 우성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자, 23개의 개념을 정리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스피드 퀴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